안녕하세요. 김원준입니다. 이학수 전 삼성전자 부회장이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의 요청으로 다스 소송비를 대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미국 로펌에 사기를 당했다고 항변합니다. 로펌이 무료 소송을 믿기로 접근했다는 거죠. 이 항변은 매우 웃깁니다. 사기를 당했으면 무슨 피해가 있어야죠? 소송비용 40억도 안 냈고 김경준 140억은 돌려받았고 뭐가 사기인가요? 피해는 없고 이득만 있습니다. 이런 사기는 저도 주기적으로 당하고 싶습니다. 또한 이학수 전 부회장은 소송비 대납의 대가가 이건희 회장 사면이었다는 취지로 진술을 했다고 하는데요. 대납이 사기가 아니라 대납의 대가가 사면에 국한된다는 미야말로 사기가 아닌지 살펴볼 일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삼성과의 사례에서 확인했던 정치권력과 경제권력의 거래는 단발성으로 끝날 법이 없죠. 사면을 위한 거래의 존재는 그 이외의 현안을 위한 거래도 존재했을 거란 방증이자 개연성이자 힌트이자 단서다. 그러므로 이명박 전 대통령과 삼성이 그당시에 상호 현안을 위해 어떤 거를 했었는지 사살시 조사해야 한다. 사면 하나로 퉁치는 거, 그렇게는 안 된다. 기분 생각이었습니다. 김은지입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설 연휴 보내고 아침에 왔더니 더힘들잖아요 네. 월요일은 늘 힘드네요. 네, 월요일 플러스 연휴 끝이라 연휴가 한4일 이렇게 되는 건 아주 나쁜 것 같아요. <laughs> 이 쉼의 예찬을 하셨던 걸로 제가 지난 추석 때 기억을 하는데요. 적어도 열흘 정도는 아, 돼요, 네, 동의합니다. 네. 이게 놀다가 쉬다가 아 이제 지겹다 다시 일해야지 이런 마음이 들 때까지 쉬어줘야 이게 리프레시가 되지. 매우 힘듭니다. 자, 어. 뉴스가 뭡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이 검찰이 자수서를 냈습니다. 이전 부회장은 삼성의 다스 소송비 대납은 이명박 전 대통령 쪽이 요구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건희 회장의 승인도 있었다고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어, 설 연휴 기간에 예. 어, 방송 사람들이 안된다고 <laughs> <laughs> 천천히 많이 듣는다고 계속 주장하고 <웃음> 있습니다. <웃음> 그러면서 천천히 오랫동안 했던 얘기가 있는데. 이학수 부회장이 이렇게 검찰에 가서 순순히 진술했다는 것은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하고는 이제, 어, 끊는다. 관계를 끊고 각자 도서의 길로 들어섰다. 이런 의미였죠. 네, 몰아주기라고 볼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모든 죄는 이제는 기소가 의미 없잖아요. 이, 네. 이건희 이 회장은. 예, 네. 지금도 기소 중지되어 있는 혐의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매매 혐의도 있고요. 또 차명계좌 탈세 혐의도 있거든요. 네, 이제 이건희 회장을 뭐 기소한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이건희 회장한테 다 어, 죄는 몰아놓고 그리고 이제 김백준 씨한테 뒤집어 씌우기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김백준 씨가 대납 요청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어. 지금 진술하고 있습니다. 김백준 씨는 어... 6개월간 최소 6개월간 왜 미국에 이 법인이 그 본부 법인이 도대체 로펌이 돈을 요구하지 않는지 모르겠다고 했다고 네 다스 내부 문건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6개월 이미 시작되고 나서 6개월간은 몰랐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김백준 씨한테 뒤집어씌우는 것 같고 김백준 씨가 설사 알았다 한들 김백준 씨 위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밖에 없어요. 근데 이명박 김백중 씨는 사면을 할수 없잖아요. 사면 권한은 대통령한테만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결국 이명박 전 대통령이 끌려 나오게 되 있는데, 또, 이, 또 있다고 합니다. 이 대물 협가이 약수부회장이 순순히 인정한 거잖아요. 이거는 검찰에게 주는 시그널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거 내가 순순하게 줄 테니, 순순히 줄테니까 여기까지만 하자. 그런 딜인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데 검찰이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아침 나온 경향신문 보도 보면요, 삼성 고위 인사들에게도 면죄부 줬다라고 해서 이약수 사면도 다수 소송비 대납 대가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이 뇌물 혐의에 공여 혐의자라고 수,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으로 보자면 이제 이것이 다른 사안으로 번져 가지 않도록 예, 사면 하나는 네. 어, 확실히 내조자 그리고 싸게 받겠다 이런 전략 아니겠습니 어, 그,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검찰도 기로에 섰어요 왜냐하면 검찰 내에도 삼성라인이 왜 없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끝내자 또는 또 한쪽에서는 안 된다 무슨 소리냐 이지 부회장 풀려나는거 봐라 어, 검찰 내에도 그런 제가 보기에는 알령 내지는 갈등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기로에 쓴 거죠 삼성에 훅 내주면서 여기서 다 접자 더는 하지 말자 이런 기로에 쓴 사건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어~ 이 소송비 재납 관련해서는 음, 보도가 많습니다 보니까. 네 그런데 파면 팔수록 삼성만이 아니다라는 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이 현대자동차도 다스의 미국 소송 과정에 돈을 지원한 단서를 포착했다라고 하는데요. 오늘 아침 한겨레신문 보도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첨단범죄수사 일부는 현대차가 2009년 정도에 다스의 소송 비용을 대납하는 형식으로 약 10억 원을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건넨 혐의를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현대자동차도 여기에 관련됐을 수 있다. 예, 현대자동차와 현대와 이명박 전 대통령의 관계는 뭐, 이거 외에도 많죠. 네, 예. 기본적으로 다스가요 자동차 시티를 현대차에다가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서울시장하고 대통령 재임 기간에 엄청나게 매출액이 뛰었다. 네, 예, 눈부신 성장을 했던 때입니다. 그래서 일조가 넘어갔죠. 예. 네, 그리고 2008년 8월 15일에 정몽구 현대차 회장도 특별사면된 바가 있습니다. 그때가 이명박 전 대통령 취임 첫 해였거든요. 73일 만에 사면을 받았습니다. 형이 확정된 지. 이 원포인트 사면, 원포인트 사면이라는 건, 이건희 회장 한 사람만 사면했다, 했거든요, 그때. 콕 집어서요, 네. 네. 원포인트 사면이라고 부르고, 또 특별 사면, 이 특별 사면이 왜 중요하냐면, 사면은 원래 국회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특별 사면은 대통령의, 그렇죠. 그냥 원한입니다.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대통령 이외에는 연루된 사람이 없다. 특별 사면이나 온포인트 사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사안이 이제 사면, 근데 이제 사면만 계속 얘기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사면이 대가의 전부다라는 음. 프레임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럴 리가 있습니까? 그거 하나만 달랑? 한번 했으면 계속 하는 거지. 혹은 뭐그 이전부터 해 왔던 것의 연장이지. 그래서 검찰도 기로에 섰다라고 보는 것이 어, 이게 일종의 기회거든요. 2008년에 기회가 크게 한번 있었죠. 어, 김영철 변호사가 네. 차명 계좌를 폭로한 바 있습니다. 예, 그 근데 그때 검찰은 김영철 변호사가 아니라 삼성 편을 들었어요. 결과적으로 깨끗하게 털어주는 식이 되었습니다. 네, 김영철 변호사 개인만 망가졌죠. 그 정권도 당시 이명박 정권이었거든요. 예, 제대로 될 리가 없었단 말이죠. 이번에 다시 기회가 온 건데 어, 그때부터 환경은 좋아요, 그렇죠? 그 이미 박근혜 전 대통령과 삼성 과의 관계를 통해서 많은 게 드러났고 그리고 이제 또 다시 이재용 부회장은풀려났는데또한번 기회가 온 거거든요. 이거를 놓치면 안 된다. 이번에는 어, 정권이 방해할 리도 없고 국민들도 검찰의 편에 섰는데 이 기회를 다시 놓치면 언제 올지 모른다. 검찰도 길어졌다고 봅니다. 이 정도 대납과 사면권을 끝내느냐 아니면 이명박 전 대통령과 당시 삼성과 현안들을 어떻게 서로 거 주고받았는지. 엄청난 덩어리가 박근혜 전 대통령보다 더큰 덩어리가 거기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추정하는 바입니다. 자, 여기 에 대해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은 로펌에 사기를 당했다, 이렇게. 네, 처음엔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사기 당했다라는 건데요. 소송을 대리했던 에이킹 건프의 김석한 변호사가 무료 변론을 미기로 접근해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안 되는 <내는> 소리를. <laughs> 누가 이런 논리를 개발했는지 모르겠지만, 역대급으로 바보 같은 논리라고 봅니다. <laughs> 그러면은 네. 피해가 있어야 될거 아니에요? 피해가. 어, 다스는 2등만 누렸어요. 돈도 하나도 안 내고, 몇십억을. 140억도 돌려받고 네 초창기에는 이런 식의 주장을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조금 더 정돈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사실이 아니라는 거고요 이 사안에 대해서 이건희 회장 사명과 연결되는 것은 악의적이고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주장하고 네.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겠죠 뭐 로폼이 40억 대납했다는 거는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언론을 통해 처음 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게 네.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전대통령 주특기예요 주특기 아무리 명백해도 일단 거짓말을 합니다 어 거짓말한다는 의식 자체가 없는 걸로 보여요. 제가 오랫동안 명박 전 대통령 연구가로서 사실은 평생을 참행으로 살았잖아요. 네. 그렇죠. 평생을 다른 사람 이름으로 자기 재산을 놓고 살았어요. 평생 그런데도 대통령까지 됐어요. 그러니까 거짓말 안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매번 통해 왔고 대통령까지 됐으니까 그리고 다또 자신 있게 대놓고 아니라고 하니까. 어, 주변 측근들은 진짜인 줄 아는 사람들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거기에 대해서는 김희중 씨가 증언한 바가 있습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는 아무도 주변이 모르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진실을 말해야 한다고요? 그런데 어, 이번에는 그렇게 안될 거다. 예. 주변에 계신 분들은 빨리 벗어나는 게 좋다라고 저는 조언을 드리는 바입니다. 예. 김백준 씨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6개월간 몰랐다고 이번에 주장한 게 아니라 문서에 나와 있거든요. 자기들이 만든 문서에. 그러니까 김백준 씨도 모를 만큼 은밀하게 진행된 사안이다. 김백준 씨 윗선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한한데대 예. 최순실 씨가 한 말이 있잖아요. 삼성도는 먹어도 된다. 예, 그만큼 어, 탈이 없다라는 그렇죠. 의미였던 걸로 보데요 그거다. 진리 우리는 모르지만 진리인 거죠. 예. 실제 삼성 원어들은 한 번도 감옥에 안갔지 않습니까? 이정부 장이 처음 갔어요 이번에. 그리고 또 풀려나기도 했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걸 믿었겠죠? 예. 김백준 씨를 제치고 삼성과 직접 거래하고도 예. 이건 탈이 없다. 삼성돈이기 때문에 자신이 문제가서 삼성이 막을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아닐까. 자, 근데 이사 하나밖에 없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주요. 네 검찰이 다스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것이라는 결론을 내렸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이번 주 초에 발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검찰은 다스의 새 비자금도 추가로 밝혀냈다라고 하는데요. 120억 원 외에도요. 100억 원대가 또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검찰은 2008년에 수사 과정에서 비자금 120여억 원을 찾아내고도 검찰의 이관이첩하지 않은 혐의로 고발된 정호영 전 특검을 불기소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걱정됐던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 2008년에 120억이 우리가 계속 그 말도 안 된다고 해왔던 어, 개인 횡령이다. 네, 경리 직원 한명 횡령이다. 예. 당시에는 그렇게 결론내렸습니다그데 이번에도 그것이 개인 횡령이다고 결론이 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수사하기 전에 어, 그때 그 검찰 특검과 직관적으로 연결된 검찰들이 그, 그 당사자들이 지금 여전히 검찰에 있고. 그래서 120억은 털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했었던 거 기억하신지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이 수사하는 거 말고 동부지검이죠. 예. 네, 그렇죠. 120억은 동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동부지검에서 수사는 하 120억 이 수사가 제대로 되겠는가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이 120억은 개인 경리 직원의 행용으로 정리되어 가는 모양새예요. 네. 다만 이제 그 외에 다른 100억 원 가까운 어, 비자금을 찾아냈다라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그 120억은 결국 만약 에 그렇게 결론 난다면 격리 직원이 혼자 먹은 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세포탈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논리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또 다시 다시 수사해야 될 해야 한다는 여론이 나올 만큼 시한은 결론이라고 저는 보는데 아니, 격리 직원이 혼자 120억을 먹고 어떻게 그 회사에서 가만히 계속 일을 하고 오히려 아무런 징계도 안 하지 않고 달리지도 않고 말이 됩니까? 예, 말도 안 되는 건데 현재까지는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예. 네, 정호영 전 특검의 공소시효가 며칠 안 남았는데요 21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정호영 특검, 전 특검을 기소를 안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기소를 안 한다는 얘기는 120억 원이 어, 기소할 내용이 아니었다고. 네, 개인 횡령이다라는 거죠. 1 0년 전에 결론을 다시 재추인하는 것 밖에 안 되니까, 이런 수사 결과가 나오면 제가 보기에는 다일잘 해놓고, 요 부분은 검찰이 역풍을 막을 수도 있다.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현재까지 이제 나오는 얘기는 그렇습니다. 아직 결론 난건 아닌데. 자, 어, 예의 주시해야 될 사항이다. 120억을 털어줄 수도 있다. 조세 포탈이 되면 이명박 전 대통령 그건 하나만 가지고도, 예, 몇 년입니까? 10년 이상입니까? 오랫동안 가시거든요, 예. 자, 다음 뉴스는. 네 이병모 청계대단 사무국장 구속된 바가 있는데요. 이 사무국장의 혐의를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 아들 이시영 씨도 자유롭지 못하다고 합니다. 이병모 사무국장은 다스 자회사인 홍은 프리닝이 이시영 씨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에 40억 원을 지원하도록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검찰은 이 돈을 지원하도록 지시한 사람이 이시영 씨다라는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시영 씨는 무사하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예. 이명박 전 대통령, 아들하고 아버지를 동시에 기소하거나 이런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그렇게 봐주지 않는 한, 무조건 기소될 사안이죠, 사실은. 예. 공원 프레임은 뭐, 저희가 연휴 때, 이야기했듯이, 뉴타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서울시장 시절에, 네. 예, 뉴타운 지정하기 전에, 이홍운프레닝이 땅을 사가지고 개발 이익을 150억대로 올렸다. 어, 근데 이홍운프레닝은 이명박 전 대통령 소유로 의심받고 있는 회사다. 참여회사로 의심받고 있다. 근데 여기서 40억을 빼서 이시영, 아들 이시영 회사에 담보도 없이 줬다는 거 아닙니까? 낮은 이자로 네. 돈을 빌려줘서 회사에 손해를 끼친 겁니다. 근데 그 40억은 홍운프레닝의전재산이었다전재산을 그냥 줘버린 거예요. <laughs> 담보도 없이. 훌륭하지 않습니까? 네, 그걸 또 시킨 사람이 이시영 씨다라는 진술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걸 또 본인이 대통령 아들이 시켰다는 거죠. 대통령 아들이 시키니까 회사가 전제사를 막 주는 겁니다. 대통령 아들한테. 그러니까 다 압박거라는 거죠. 이런 정황이 다, 다시 한번 나온 거고요. 다음 뉴스는요. 네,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 군대글 사건 수사에 축소 은폐에 관한 혐의가 구체적으로 포착됐습니다. 최근 구속된 백낙종 전 국방부 조사본부장의 검찰 진술이라고 하는데요. 김전 장관이 이태하 전 사이버 심리 전단장을 불구속 수사란 지시를 내렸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것 같은데, 예. 네. 이거는 이제 김관진 전 장관이 석방됐잖아요. 예. 그렇죠. 말도 안 되게 석방이 돼서 우리를 열받게했는데 어, 원래 같은 건으로는 다시 구속할 수가 없습니다. 구속해서 할수 없는데, 다른 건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건이 뭐냐면, 그때 이미 수사 결과로 정치 개입이 있었다고 이제... 어, 수사 결과가 나왔는데 그걸 덮었다. 혹은 뭐, 그런 대선 개입이 있다는 진술도 있었는데 수사관 말을 안 듣고 쫓아내고, 대선 개입은 없었다. 이렇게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그 다음에 뭐, 어, 구속하라 하겠다고 보고서를 냈더니 구속하지 말라라고. 예, 수사 결과를 IT 엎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네. 거기에 책임자가 김관진 전 국방장관이다. 그러므로 요건이 이제, 더 진행되면 김관진 전 국방장관은 다른 권으로 구속영장 심사를 받게 되겠죠. 심사를.